네, 간만에 주행을 합니다. 이 육다블을 그전에는 참 날마다 끌고 내가 일을 했었는데 가끔 이렇게 한번 만질라 그러면 왜 이렇게 낯설은지 경력은 삼십 년이 넘어도 <laughs> 낯섭니다. 쉽지 않네요. 기술이라는 게 몸에 익어야 되는데 가끔 한 번씩 만지면 어, 한, 한 달 있다, 한 두 달 있다 한번 잠깐씩 만지니까 참 어려워요. 이 기술자는 맨날 마-, 만지니까 일 나가고 그러니까 거기서 몸이 익숙해지는데 이거 적응하려면 이것도 한참 걸리네요. 참 기, 기술이라는 게 어렵습니다. 또 이동하는, 이, 이동하는 구간이 있어서 끌고 한번 이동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